거기다가 응원의 메시지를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장요. <laughs> 네. 아, 후기 같은 경우는 어, 인터파크나 인스타그램 이런 데다가 올려주시면은 저희 회사에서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저희 연극 나만 빼고가 그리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주는 메시지 하나하나가 저희 배우들과 회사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제발 많은 부탁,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나 아쉽게도 어, 다음 공연이 이어지는 관계로 포토타임이 없어요. 너무 아쉽죠? 예. <laughs> 지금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는데, 아, 예, 찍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네네.
몇, 몇 분 없으시고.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 응원의 메시지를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어, 하나 있네요. 네, 처음 보는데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아, 최고 최고. 이거 하면 됐죠 뭐. 재미있었어요. 감동도 있고 재미도 있었어요. 수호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어.
아이고, 얼짱 사진에.
잠깐만, 여기가 어디지? 네.
마치 진짜 여기서 찍은 것 같네요.
아, 이쪽이네요. 연기들 너무 잘하세요. 재밌었어요. 본규님.
고맙습니다.
최고의 배우와 최고의 제작진 고생하셨습니다. 어, 수상한데요. <laughs> 아, 저 글쟁이 김 작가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김 작가 누구시죠?
네네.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연극 나만 빼고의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연극 나만 빼고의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너무 간단했네요. 네. 아, 저희가 링크를 올려드릴 텐데요. 아, 저희 극단 화담, 네, 나만 빼고를 만든 저희 극단 화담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여러분 저희 저희가 저기에 재밌는 영상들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보시, 보시고 구독해 주시고요. 어, 저희 시트콤뿐만 아니라 저희 배우들한테 궁금한 점들 어, 들어오실 때 보셨겠지만 어, 배우들한테 궁금한 점들 이렇게 아, 여러분께 설문을 받고 있어요. 거기에 뭐 궁금한 거 무엇이든 여러분들 질문을 해주시면 저희가 또 영상을 통해서 배우들 그런 인터뷰를 진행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오늘 꼭 유튜브 구독을 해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선물로 노브랜드에서 제공하는 미네랄 워터 <laughs> 네. 물티슈는 아니고요. 미네랄 워터를 선물로 드립니다. 네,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물 드시고 네, 시원한.